어, 일단 처음으로 이렇게 공모전 그 참여해서 입선을 받게 됐는데 너무 영광스럽고요. 어, 이 공모전 전시회 시상식 참여하면서 어, 여러 그래픽 디자이너들의 많은 환경에 대한 가치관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어, 지구를 위하여를 제작할 때 처음에 일본 오염수를 생각을 하고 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이 그것에 대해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다. 우리 환경이 중요하니까 바다도 중요하고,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제 태어날 아기들을 위해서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지구온난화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만든 작품이었는데 이렇게 공모전에서 수상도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작품을 접하게 될 수 있어서 어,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어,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이렇게 위기의식을 갖고 좀 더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